그 대진해수욕장 기수지역입니다. 근데 이 물이 다 막혀가네요. 잘름잘름한 게. 에흐, 저쪽에는 고래불 해수욕장. 놀러 오신 분들 많네요. 차들도 많고. 에흐, 여기 한투 회원님들. 대진해수욕장 저쪽에도 사람이 좀 많습니다. 바람이 습, 북동풍, 북동풍으로 이거 대진 송천, 송천입니다. 송천. 하천 이름이 송천. 기수지역을 경계로 저쪽은 고래불 해수욕장, 이쪽은 대진해수욕장입니다. 대진해수욕장. 그리고 투망 포인트는 여 기수지역. 그런데 물이 이거 다 막혀가네, 물이. 다 막혀가. 여기, 여기는 모찌 새끼들이 여 들어와가지고 몇 마리 노네요, 보니까. 어, 지금은 고기가 안 나옵니다. 전혀 한 마리도 안 나오네. 대진해수욕장.
봐봐, 잘 좀 맸지.
어. 장프로 손에 가면은, 응?
얼마나 잘 좀 매.
다 썩어 된다.
여기 잡으러 가자.
아, 이거. 봐라, 이거. 야, 투망 이거 가져가면은 임자네. 전부 투망이구만, 이거. 몇 개냐?
이 언어가 안 왔어, 이거.
어?
언어가 안 왔어.
오늘, 오늘 돈 번다잖아.
응. 아, 이 지가 납, 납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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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아준다고 부러진 거. 가오라 해놓고 안 왔어.
이것도 3.0이네.
그래, 동화야, 동화.
한 2.0 만들면 진짜 좋은데.
이- 이거 우리 거하고 똑같은 거 아니야?
맞네. 실이 똑같네.
2.0 있어, 왜?
이게 똑같은 게?
그거 말고. 아, 그 줄은 없어. 그거는 비싼 줄이야.
이거 뭐 누가 투망 하나 들고 가도 모르겠다.
들어가면 안 돼, 형님.
응?
이건 그 정도 시체 있고.
이게 2.0 정도 되겠다.
아, 2.0인데
그 이거 영애요 젊은 친구가 너무 가볍다고 좀 무, 무게 좀 무거운 걸 달라 그래가지고 나온 거야.
뭐, 뭐.
3.5.
전부 투망이네, 전부 투망. 야, 투망 가게 차려도 되겠다.
이것만 해도.